정치평론가 이강윤의 오늘.
안녕하십니까? 이강윤입니다. 오늘 일본 내각회의에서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빼는 시행령이 통과됐습니다. 외견상으로는 시행령 개정에 불과하지만 그 의미는 중대합니다. 결정은 내각회의에서 했지만 공식 발표는 일본 왕이 직접 재가하는 형식을 취합니다. 이는 이 사안이 그리 가볍지 않다는 반증이자 동시에 철회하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걸 뜻합니다. 한마디로 일본은 돌아오기 힘든 다리를 건넌 겁니다. 아시다시피 화이트리스트 제도란 무기 개발 등에 사용될 수 있는 전략 물자를 일본이 수출할 때 그 절차를 간소하게 처리하는 우대 제도를 말합니다. 미국, 오스트레일리아, 영국 등 총 스물일곱 개 나라가 화이트리스트 국가로 지정돼 있으며 헝가리, 폴란드 등 구동구권이자 현재 북한 수교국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한국을 제외시켰기 때문에 이제 스물일곱 개 나라에서 스물여섯 개 나라로 하나 줄었습니다. 한국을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뺀다는 건 일본이 안보상 우리를 신뢰하지 않는 국가, 즉 잠재적으로 일본 안보에 위협을 줄 수도 있는 나라로 여기겠다, 그런 얘기입니다. 우리가 그런 우대를 받지 못해서 아픈 게 아니라 전범국 일본이 최대 피해자인 우리를 잠재적 위협국으로 분류한다는 게 괘씸하고 분노스럽습니다. 일본이 공식적이고 노골적으로 다시 우리 목에 칼날을 들이댄 겁니다. 삼일 만세 운동 후, 운동 후 정확히 백 년입니다. 팔월 이일 이강윤의 오늘 잠시 후 시작합니다.